보겠습니다. Timotaeho 1장 7절로 17절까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비겁함의 영을 주신 것이 아니라 능력과 사랑과 절제의 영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그대는 우리 주님에 대하여 증언하는 일이나 주님을 위하여 갇힌 몸이 된 나를 부끄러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복음을 위하여 고난을 함께 겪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거룩한 부르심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행실을 따라 하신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계획과 은혜를 따라 하신 것입니다. 이 은혜는 영원 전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타나심으로 환히 드러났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을 패하시고 복음으로 생명과 썩지 않음을 환히 보이셨습니다. 나는 이 복음을 전하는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이런 고난을 당하면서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나는 내가 믿어온 분을 잘 알고 있고 또 내가 맡은 것을 그분이 그날까지 지켜질 수 있음을 확신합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 나에게서 들은 건전한 말씀을 본보기로 삼고 우리 안에 살고 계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맡은 바 선한 것을 지키십시오. 그대도 알다시피 아시아에 있는 사람이 모두 나를 버렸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부겔로와 허모게네가 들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자비를 베풀어 주시기를 빕니다. 그는 여러 번 나에게 용기를 북돋아 주었고 내가 쇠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았고 로마에 와서는 더욱 열심으로 나를 찾아 만나 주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힌 그런 형편입니다. 쉽게 말하면 쇠사슬에 매인 상태죠. 그죠? 사슬에 매여 있는데 다 잃어버린 거죠. 명예도 잃어버리고 이제 더 이상 재물도 없고 또 겨우 감당하고 있는 건 몸뚱아리 하나입니다. 이것도 뭐 여기저기 매를 많이 맞았기 때문에 이렇게 시원하다라고 얘기하기 어려운 그런 상태인 겁니다. 자, 이제 돈 떨어져. 옛날 유행가처럼 하면 돈 떨어져, 신발 떨어져. 지금 이런 상황이에요. 돈도 명예도 사랑마저 다 사라진 그런 상황입니다. 게다가 자유까지 빼앗겼습니다. 어디 가고 싶은데 가지도 못하고, 하고 싶은 거 하지도 못하고, 속에서 이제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열의는 끌어오는데 다리가 묶였으니까 가지도 못하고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눈길을 끄는 게 뭐냐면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돈 떨어져, 신발 떨어져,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데 옆에 보니까 자기가 믿고 의지하던 사람들마저 등 돌리고 떠나간 상황입니다. 근데 그 처지가, 그 형편이 부끄럽지 않다는 거예요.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대해서 부끄럽지 않기 때문에 사실 절망감이 없는 거죠. 부끄럽지 않다는 얘기는 야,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됐을까 하는 후회는 한탕이 없다는 겁니다. 부끄럽지 않다는 얘기는 야, 도대체 이럴 수가 있나 이런 원망이나 내가 어쩌다가 이렇게 됐지 하는 후회 같은 것이 없는 상황을 말합니다. 지금 쇠사슬에 묶여있고 친한 친구들은 다 떠났고 가진 거라고는 아무것도 없고 복음은 속에서 끓어오르는데 전할 길도 없고 이런데 이걸 전혀 답답해하지도 않고 그냥 받아들일 수 있는 이 힘은 뭘까요? 아마 상상하건대 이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가둬놓을 때는 뭔가 이유가 있겠지. 이유는 둘 중에 하나일 겁니다. 아니면 둘 다든지. 하나는 삼층천으로 끌고 올라가셔서 이 에워싸인 거를 이렇게 붕 띄어서 올라가든지, 아니면 속으로 기어 들어가서 자기 속을 보게 하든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묶어 놓으실 때는요, 둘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어요. 하늘의 신비를 만나게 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리스도의 능력이 뭔지, 그리스도의 뜻이 뭔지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 모든 환경으로부터 단절시키고 우리를 이렇게 딱 묶어놓는 거죠. 자유를 빼앗아가는 겁니다. 갈 데가 없습니다. 갈 데는 한 군데, 하늘로 치솟는 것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순간이 그런 의미에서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좋은 순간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때 부끄러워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는 대신에 사람을 찾아다닙니다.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시는 그때 우리는 돈을 쫓아다닙니다. 우리는 신발과 재물을 얻기 위해서 열심히 땀을 흘리지만 하나님께서 몰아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엉뚱한 짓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구하는 것 얻지 못했다고 부끄러워하고 실망하고 낭망하고 짜증내고 옆 사람에게 불평하고, 이게 우리의 모습인 거예요. 근데 사도 바울은 그 좋은 명예, 그 좋은 학벌, 그 좋은 로마 시민권, 이 모든 것들을 빼앗겼는데 부끄럽지 않다는 거예요.
어때, 지금 사는 게 부끄럽습니까? 주님한테 미안해서 부끄러운 거 말고 그냥 내가 야, 남들이 나 이런 모습을 볼까봐 부끄럽다, 그런 모습이냐 여러분들 괜찮으세요? 오늘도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여전히 싸늘하다는, 안 부끄러우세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행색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내가 처해 있는 이 환경이 전혀 부끄러움이 없다. 이거는 굉장한 자신감인 것 같아요. 이 당당함의 근원이 어디서 오느냐? 우리가 자랑하고 우리가 남들하고 비교해서 비교 우위를 얻을 수 있는 이 모든 것들이 다 상실됐는데, 다 뺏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랑할 게 하나도 없고 내세울 게 하나도 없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도 부끄럽지 않다. 그리고 적어도 나한테 하나 있는데, 눈으로 보이는 게 하나 있는데 그거 뭐냐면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는 오네시보로라는 사람이 있다. Das Heilige라는 책을 쓴 하인리히 오토라는 사람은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인간이 살아남을 수 있는 가장 밑바닥에 두 가지가 있다. 그것만 있으면 인간은 어떤 상황에서 살아남는데 자기가 봤을 때 하나는 거룩함의 존재. 그 사람이 거룩하다고 여기는 어떤 그런 존재가 자기 속에 있을 때. 두 번째, 그 거룩하고 나하고 사회를 연결해주는 어떤 한 사람이라도 있으면 사람은 그걸 의지해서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바울에게는 마침 그 두 가지가 다 있습니다. 저의 가슴에는 예수가 살아있었고 저의 주변에는 이렇게 쪽팔리는 상황에 놓였는데도 그걸 부끄러워하지 않고 그저 가까이 와서 바울 속에 담긴 뭐를 좀 들으려고, 그 사람 얼굴을 한 번만 더 봐도 그냥 괜히 가슴이 따뜻해지니까 그 사람 옆에 있으려고 다가오는 오네시보로라는 사람이 있었다. 바울에게는 지금 두 가지, 두 인격체, 주님과 그것을 믿어주는 어떤 한 사람. 근데 그 사람은 종살이 하던 사람, 시원치 않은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자기 옆에서 자기를 인정해주고 옆에 있는 거예요. 이게 바울을 sustain하게 하는 어떤 근간이었던 거예요. 그럼 우리가 정리를 하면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 한 분만으로 지금 인생이 만족스럽습니다.
바울 선생님께서 디모데 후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과 위로는 뭐냐? 지금 여러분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마음에 아무런 부끄러움과 불평과 아쉬움과 회한과 두려움과 공포가 없는 만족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에게 자신 있습니까? 이게 신앙의 기초입니다. The foundation of our Christian faith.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근간의 근본은 뭐냐? 내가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내 영혼이 만족합니다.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빈에 처하든 부에 처하든 그것에 구애받지 않고, 한때 바울은 수건만 갖다 대면 사람들이 벌떡벌떡 일어나는 그런 일이 있었죠. 바울이 지나가는 그림자만 쪼여도 사람들이 죽었던 사람이 살아나고, 죽었던 애를 위해서 기도해 주니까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들이 있었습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지나간 거예요. 지금 감옥에 갇혔습니다. 바울의 가슴에는 뭐가 있느냐? 내가 돌에 맞아 죽게 되었을 때 그 또한 지나갔다. 지금 이 상황도 사람들이 나를 배신하고 다 떠나가고 자유가 속박된 이 상황도 이 또한 지나가리라. 누구로 인해서? 예수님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 사람이 잠잠히 견디고 인내하고 묵묵히 이것을 어떤 면에서는 즐기는 거예요. 왜? 이 묶여있는 이 정황이 하나님을 다시 깊이 깨닫고 그분의 본성을 내 속에 담는 절호의 찬스고, 지나온 삶을 돌아보고 지금 내 중심을 들여다봤을 때 내 속을, 썩어있는 내 속을 잘 나가다가 주님 앞에서 다시 넘어졌던 내 연약함을, 아직도 뭔가 세상 것에 매달려 있는 내 속을 바라볼 수 있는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모든 걸 잃어버린 만사가 다 망가진 세계관이라고 얘기할 때 바울에게, 신앙인에게 있어서는 그때가 가장 알찬 시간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자아를 만나고, 그래서 다시 점검해보고 마음에 자기를 엮어던 다른 사슬들이 하나씩 하나씩, 세상 사슬, 명예의 사슬, 두려움의 사슬, 공포의 사슬, 아쉬움과 분노의 사슬들이 다 잘라나지고 빈 마음이 됐을 때, 그때 그 입술에서 다시 고백이 나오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 한 분만으로 사는 게 참 좋다. 그게 우리 기독교 신앙의 기본입니다. 기본.
그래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거를 외치는 율법 교사에서부터 먼저 그의 의와 나라를 구하라 하는 복음의 교사로 바뀐 자기 모습에 대해서 자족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된 거죠. 어떤 면에서는 지금도 예수 믿으면 잘 먹고 잘 산다 하고 잘 사는 선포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먼저 그의 의와 나라를 구하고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내 인생이 자족하다. 그건 지가 해봐야 그 얘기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걸 해봐야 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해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세상 사람 말로 그들의 눈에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좀 꼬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 참. 이럴 때 아멘 해야 되는데 인생이 좀 꼬여야 되는 거예요. 만나고 싶은 사람, 밤에 같이 밤문화를 즐길 친구들이 다 달아나야 외로워진다고요. 돈이 좀 떨어져야 나가서 쓸 게 없으니까 시간이 남는다고요. 하고 싶은 것들이 점점 이제는 귀찮아지고 멀쩡히 혼자 있는 것이 좋아지는 시간이 와야 하나님이 내 인생의 관심사가 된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밖에 몰려서 또 내가 어쩔 수 없어서 이제 그게 너무 자연스러워서 하나님만 바라보는데 내 영혼을 축축히 눈물이 고요히 그러면서 가슴이 아무 생각도 없이 온갖 사슬이 다 끊겨져 나가고 영혼이 한없이 가난해지고 맑아졌는데 처음으로 사는 게 아, 참 감사하네. 숨 쉬고 있는 게 너무 감사하고 물 한 잔 먹고 이게 속에서 이렇게 쭉 해서 안 아프고 제대로 배설되는 게 너무 고마워진 거예요. 누구 때문에? 누구 때문에? 전 여러분들이 you can shout out, 소리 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나 그 예수로 인해서 내 영혼이 자족합니다. 그래서 이게 참 좋네요, 어머니. 옛날에 비해서 환경은 정말 개판입니다. 하나님.
내가 내세울 거 하나도 이제 없네요. 내가 정말 괜찮은 인간인 줄 알았더니 야, 정말 다 털리고 지금 시간이 남아가지고 내 속을 처음으로 앉아서 들여다보니까 어쩜 내가 이렇게 형편없는 인간입니까? 하고 땅을 치면서 전화할 데도 없고 전화해주는 데도 없고 카카오톡을 보낼 데도 없고 오는 데도 없고 인터넷을 뒤져도 재미가 없고 뭘 해도 이게 싱겁고 근데 주일날 보면 재밌고 이래야 된다. 예수님 얘기를 누가 해주면 그 얘기를 들으면 왠지 모르게 영혼에서 눈물이 흐르는 것 같이 그 주님 한 분으로 내가 살아있는 것만 같은, 이게 우리 신앙의 가장 파운데이션. 여러분들이 그 파운데이션이 흔들렸는지 기울어졌는지 금이 갔는지 살펴보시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건강을 잃어버려도, 재물을 잃어버려도, 친구를 잃어버려도, 내 꿈과 소망이 꺾이고 다 버려져도 여러분과 제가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리고 그저 시간이 남아서 그저 앉아있을 수 있는 작은 공간이 요만큼 있어서 무릎을 꿇든지 주저앉든지 눕든지 눈을 감고 멍하니 있는데 내 속에 예수님만은 그 무엇도 빼앗아 가지 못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낄 때 그 예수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걸어올 줄로 믿습니다. 더 힘들지. 주님은 압니다. 너 힘들지. 주님이 알아주십니다. 그러면 나도 모르게 저 영혼의 깊은 곳에서 맑은 샘물이 올라오듯이 잔잔히 이렇게 힘이 올라와서, 그래, 내가 처음부터 갖고 있지 않아. 처음부터 그게 내 것이 아니야. 내가 왜 그것 때문에 연연해. 내가 그 사람들 처음부터 알던 사람 아니야. 내가 갖고 있는 이 명예가 내 가슴을 적셔주지 못했었는데, 내게 당당함을 주지 못했는데 왜 내가 어디서부터 그게 실타래가 엉겼은가 하고 바라볼 수 있게 도우시고, 그런 거 하나도 없어도 내가 예수만 있으면 다시 할 수 있겠다.
하는 마음을 주신다. 그래서 부끄럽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처해 있는 내 상황이, 내 삶이 어떤 형색과 어떤 모양을 하더라도, 전 사실은 그 소명을 받았을 때 두 가지가 싫어서 안 하려고 그랬거든요. 하나는 새벽 기도하는 거, 그거 지글지글하고, 두 번째는 목사가 되면 꼬재재하게 살아야 되는 거, 그게 싫더라고요. 근데 요 얼마 전에 거울을 보니까 제 행색이 진짜 꼬재재하더라고요. 근데 감사한 거는 그 꼬재재한 내 모습을 내가 그냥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게, 그게 참 감사해요. 옛날 같으면 막 땡기고 바르고 막 그랬을 거 아니야. 내가 왜 이러지? 그리고 수염도 좀 깎아보는데, 이제 드디어 마침내 꼬재재했구나. 아니, 목사가 좀 꼬재재 해야지. 개기름 바른 듯이 뻔질하면 뭐 할 거야. 그러면서 그냥 내 모습을 받아들이게 해주신 게 참 그게 참 감사하더라고요. 전 여러분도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환경을 그냥 감사함으로 받아들이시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처해 있는 그 환경, 이유가 있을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들 스스로 생각할 때 꼼짝달싹 못하는 환경을 주셨다. 하나님이. 하나님 도대체 나한테 왜 이랬을까 할 때 저는 여러분들이 과감하게 하나님한테 따져 물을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 Who are you? Who are you to me? 하나님 도대체 당신이 내게 있어서 어떤 존재입니까? 하고 여러분들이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말씀하옵소서 제가 듣겠나이다. 그러면 때로 천상문을 열고 그 웅장한 피를 철철 흘리면서 내 너를 위해 죽었노라 하는 모습으로 다가오실 수도 있고, 때로 정말 지치고 먼지 나는 그 구석에서 나랑 똑같이 초라한 모습으로 눈물을 흘리며 옆에 앉아서 너 힘들지? 나도 힘들었어 하고 위로의 모습으로 찾아올 수도 있고, 어떤 모습으로 찾아오든지 간에 그 메시지의 끝은 우리에게 감사를 준다. 뭐에 대해서? 지금 내가 살아있음에 대해서. 뭐에 대해서? 그리고 내가 아무것도 없는데 나한테는 예수가 있어. 나한테는 예수가 있어. 하고 내가 확신하고 외칠 수 있는 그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들에게 만나게 해주신다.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인생을 다시 조망하고 다시 일어서고 그 눈으로 보면 나를 붙들고 있던 그 많은 사슬들을 끊고 내가 두려워서 가보지 않던 그 세계로 발을 디디면서 주님 도와주세요로 한 걸음씩 나갈 때 안개가 걷히듯이 하나씩 무너지면 그걸 가고 내가 옛날에는 싸워야 될 텐데 자연스럽게 주님의 마음으로 양보하고 분해야 되는 자리인데 에이, 사람이 그럴 수도 있겠지. 이렇게 조금 여유. 옛날 같으면 두려워서 피해야 될 텐데 아 그게.